뭐 드라마에서나 많이 나온 소재들, 뭐 누군가에게 사기당하고 시간만 되돌리고 싶으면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면서 그냥 늘 아팠던 일들이 뭐 한두 가지씩은 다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시편 3편을 지은 우리 다윗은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지우고 싶은 과거, 그리고 그에게 있어서 가장 뼈아픈 일들을 뽑는다고 한다면 뭐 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특별히 성경상에서 나타난 것 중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다윗은 이스라엘의 최고의 군왕으로서 인정받았던 사람이지만 그의 기억에서 가장 지우고 싶은 과거가 바로 이 오늘 말씀을 지을 때, 오늘 말씀의 시편을 지을 때 그가 상황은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지우고 싶은 과거를 이야기한다면 바로 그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기가 가장 사랑하던 그 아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것. 근데 그 쫓으려고 하는 상황 속에서도 얼마나 많은 굴욕적인 사건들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런 일들을 볼 때에 오늘 그 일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굴욕적인 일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면서 오늘 이 다윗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으면서 또 나누면서 다윗은 과연 그런 굴욕적이고 그런 괴로웠던 그 상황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었는가 함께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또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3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현재 보이는 것과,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윗이 믿고 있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윗이 구하는 것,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보이는 것, 다윗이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은 1절, 2절 말씀을 보면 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1, 2절 보면 다윗이 지금 처한 상황, 지금 자기가 보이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그리고 나를 치는 자가 많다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자기를 조롱하는 자들이 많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많다라고 하는 이 형용사를 반복하면서 그가 처한 상황, 자기가 우호적인 사람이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대적도 많고 때리려고 하는 사람도 많고 그리고 조롱하는 사람도 많은 거예요. 현재 그가 보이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없는 깜깜함, 낭망되는 상황, 절망, 정말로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상황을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항상 다윗은 대적이 많았습니다. 사울부터 시작해서 그가 대적으로 삼고 싶지 않았지만 대적이 됐던 일들이 많죠. 오늘 이 시를 지었던 이 압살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가장 사랑했던 아들이 자기에게 칼을 들이대고 자기 아내들을 범하고 죽이려고 그냥 미친 듯이 쫓아오는 그 상황. 그리고 조롱하는 자들, 특별히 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다닐 때에 열왕기 사무엘 하서에 보면은 시므이라는 이가 나타나가지고 얼마나 그를 조롱합니까? 그가 비참한 모습을 보면서 엄청 놀려요. 성경에는 그 시므이라는 사람 한 명밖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다윗이 도망다니고 비참한 상황일 때에 그를 놀리고 조롱했던 게 시므이 한 사람뿐이겠습니까? 아마 더 있었을 것입니다. 다윗을 반대하고 다윗을 시기했던 이들은 분명히 이런 모양을 볼 때에 아유 저 멍청한 놈 잘난 척하더니 지 아들한테 쫓겨다니고 응? 저 꼴 봐라 하면서 얼마나 많이 놀렸겠습니까? 그런 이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런 때에 다윗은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 정말 깜깜하구나. 내가 가는 길이 아무것도 없구나. 정말 나는 절망뿐이겠구나. 아무뿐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반전이 있습니다. 오늘 5절 보니까 그가 이런 말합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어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수없이 많은 대적과 때리려고 하는 자들과 조롱하는 자들이 많지만 그가 편안하게 자고 깨울 수 있다고 합니다. 왜요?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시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두 번째입니다. 바로 다윗이 편안하게 눕고 일어날 수 있는 그 이유, 그가 믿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가 이렇게 편안하게 자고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가 믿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3절 보니까 하나님이죠. 이건 우리가 다 잘 아는 답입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방패이시며 영광이시고 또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고, 머리를 든다는 것은 수치롭게 엎드려져 있는 그 머리를 회복시켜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입니까? 4절 보니까 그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 하나님, 나의 방패 되시고 영광이 되시고 그리고 산성이 되시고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고 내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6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천만인 나를 둘러싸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현실 상황 보이는 것은 깜깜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대적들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나를 때리려고 한 대라도 더 나를 때리려고 하는 이들이 수없이 쫓아다니고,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어쩌면 조롱하고 손가락질하고 놀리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편안하게 눕고 잘 수 있는 그 근거가 바로 그가 믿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방패가 되시고 영광이 되시고 내가 수치롭게 엎드려져 있을 때 나의 머리를 드시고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천만인이 둘러싸도 두렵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인 줄을 믿습니다. 또한 그 세 번째로 그가 이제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가 어떤 것을 구합니까? 7절 8절 보니까 여호와여 일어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그리고 어떤 것을 구합니까? 그리고 구원하소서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즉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일어나라고 구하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어떻게 보면은 앞에 1절과 2절에 나와 있는 그 다윗의 상황과 정반대되는 상황이죠. 앞에 깜깜하고 절망적일 때 표현은 무엇입니까? 쓰러진다, 넘어진다, 엎드려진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일어나소서라고 구하는 것은 지금 자기의 상황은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엉망진창이지만 하나님께서 일어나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면서 자기의 상황을 역전시켜주는 그런 믿음과, 그리고 또 일어나다는 표현은 무엇입니까? 무언가를 할 때의 동작, 이제 무언가를 취할 때에 하나님, 이제 하나님께서 일어나서 행동해 주시옵소서. 내가 지금 이렇게 어렵습니다. 나의 대적이 이렇게 많습니다. 하나님 일어나서 그 대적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여주시옵소서 하고 하는 이런 간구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구원해달라고 하는 기도. 이 구원해달라는 기도는 바로 또 앞절에 너를 구원할 자가 누구냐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는 가장 큰 도움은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의 역사죠. 물론 오늘 이 이야기하는 구원은 우리의 영육의 구원, 우리의 영혼의 구원도 포함되지만 실제적인 육신에 처한 그 어려움과 두려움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구원을 구하는 기도 가운데서 이 다윗은 정말 그가 누군가를 믿어야 되고 누구를 의지해야 되고 또 누구를 붙잡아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확실히 하나님 앞에서 확인하고, 그가 어떠한 삶의 모습의 모양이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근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어떠한 상황에서요? 가장 그 인생에서 비참하고 괴롭고 두려운 상황에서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적용한다면 무엇입니까? 우리도 이러한 상황이 없으란 법이 없죠. 우리도 살아가면서 앞이 보이지 않는 깜깜할 때 정말 어디를 돌아봐도 다 우리를 비난하고 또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무너뜨려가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다윗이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지우고 싶은 그 과거 속에서 그가 그 과거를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그 정말 진흙 같았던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가 누구를 믿고 있는가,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도 그가 믿었고, 우리가 엉망진창한 이런 삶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이 새벽 가운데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도 이러한 상황이 펼쳐질지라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며 또 우리의 영광이 되시고 또 우리의 머리를 드시고 우리가 부르실 때 응답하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마지막에 고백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다고 고백하고 찬양하는 것처럼 모든 구원과 모든 방법과 모든 우리의 삶을 이루어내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믿으시고 오늘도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매 순간순간 체험하는 우리 모든 사랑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